안녕하세요. 후니랑TV입니다. 늦은 점심 먹으러 왔어요. 3대 천왕맛집 시골의맛 2호점입니다.
감사합니다.
칼국수와 열무국수를 주문했습니다.
이게 열무인가 보네. 어, 열무로 시키기 잘했다.
앞접시 갈게.
와, 이 칼국수도 엄청 맛있어 보여. 그렇지 않아? 면이 살아있네. 어, 이거 여름에 먹는 건데 겨울에 먹.
이 집이 좀 특이했던 건 국수에 살얼음 열무가 나왔습니다.
열무가 제대로인데?
구색으로 얹은 고명 열무가 아니라 찐 열무가 제공되어 좋았습니다.
그럼 요거는 놔두고 먹어보자.
이냉치냉 겨울에 먹는 차가운 국수가 별미입니다. 칼국수 맛이 기대됩니다.
음, 진짜 맛있어.
아, 이것도 맛있다.
아, 겨울에도 열무김치를 먹는 것도 괜찮네. 맛이.
국물을 놓칠 수 없어 밥도 말아먹고 말았습니다.
칼국수, 열무국수 맛집 찾으신다면 시골의맛 추천드립니다.